일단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은
이 프로젝트를 제가 일 년간 여러분들과 같이
I'm a freelance journalist and media developer.
국민통일방송에서 영상 담당을 맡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허준이고요. 지금 아, 고향부터 말씀드려야 되나요? 그
안녕하세요. 저는 오카리나라는 어, 이탈리아 악기인데요. 어, 오카리나라는 악기를 연주.
유튜브 채널은 뷰티랑 남북한의 문화 비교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와서
안녕하세요. 저는 강은정입니다. 지금 대한민국 정착 십일 년이고요.
어릴 때 친구들이 늘 바구니라고 해서 지금은 바구니 다스키 티비로 유튜브를 두 달 <laughs> 전부터 시작했고
This is an old presentation, so the feasibility study we, we finished.
정말 간단하게는 뭐 영어라는
The priority one. This is also
권장되고 엄청난 그런 돈 예산을 들어 사실 그런
근데 이렇게 줄여서 하는 말을
안 되니까 그냥 얘기하세요.
여기 정하기에는 어려운 것 같아요.
제가 생각한 중에 가장 큰
홍대나 뭐 청계천이나 경복궁 이런 데 가서
나라야 바비큐로 바꿔.
아, 미국 바비큐.
미국
아니, 미국 해 감자탕이 뭘로 만들어지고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영상을
사실 후역을 더 이상 하진 않을 거지만.